이천이십 년 구월 물과 관련된 특별한 사연을 담은 소비자를 만나기 위해 SK매직이 인천으로 찾아갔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인천에 살고 있는 사연자 전은경이라고 합니다. 저희 집은 평소 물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집이었어요. 그래서 평소 보리차나 결명자차를 주로 끓여 마셨는데 최근 저희 지역이 물과 관련한 이슈가 있어서 계속 끓여 먹자니 좀 찝찝함이 있더라고요. 결국 더운 날씨에도 생수를 사서 마시는 걸로 결정을 하였는데 생수를 옮기기 무겁고 쓰레기가 많이 생기니까 쓰레기는 쓰레기대로 생수값은 생수값대로 들더라고요. 그리고 예전에는 정수기를 사용해 봤었는데 부피도 너무 크고 직수가 아니라서 관리를 해야 된다는 불편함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케어해 주시는 분들이 한 번씩 대면으로 오시는 게 요즘 같은 시국에는 많이 민감하고 불편하더라고요. 그러던 찰나에 평소 눈여겨보고 있던 SK매직 스스로 직수정수기 사연을 모집한다는 소식에 사연을 남겼고 당첨이 되어 너무 기뻐요.
물에 대해서 걱정이 많은 장은경님의 사연 해결을 위해 SK매직의 엠씨가 SK매직 스스로 직수정수기를 설치하러 찾아갔습니다. 한 뼘이 채 되지 않는 십육 점 오 센티미터의 슬림한 폭으로 주방 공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하고 냉수, 온수, 정수까지 모든 물을 바로 정수하는 올 직수 시스템은 물론 단 한 번의 터치로 직수관 전해수 안심 케어가 수동 및 자동으로 진행되니 이제는 안전하게 물을 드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사연의 고민을 모두 해결한 스스로 직수정수기. 제품이 설치된 모습에 사연자는 과연 어떤 반응일까요?
아, 너무 예뻐요.
뚜껑을 이렇게 여시면은 간편하게 여실 수 있고요. 필터는 교체하시기 전에 먼저 이 순서를 먼저 잘 숙지하시고, 이 화살표가 이쪽으로 되어 있잖아요. 이거는 이제 고정하는 방향이에요. 그러면 이제 반대로 돌려주시면 필터가 탈착이 되세요. 필터를 교체하신 다음에 이 홈에 맞추셔가지고 이렇게 돌려주시면 장착이 되세요. 지금 눈금이 막 이렇게 돌아가죠? 자기 스스로 플러싱을 하고 있는 중이라는 표시예요.
잠깐 설명을 들었는데도 혼자 할 수 있을 만큼 가- 너무 간편하고 쉽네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안녕하세요.
특별한 건강 컨설턴트 또한 장은경님 댁에 방문했습니다.
반갑습니다. 윤수영 한의사입니다. <laughs> 처음 뵙겠습니다. 네, 오늘 특별한 미션을 SK매직으로부터 받아서 정은경 사연자님의 건강 상태와 물 건강법에 대해서 조금 알려드리고자 하는데 여기 앉아서 이야기 좀 나누실까요? 보통 더위 많이 타세요? 네. 더위 많이 타시고 아니면 눈 같은 게 뻑뻑하거나 충혈 많이 되시거나 이런 것도 있으세요? 그러시죠? 그럼 이쪽에 속하시는 것 같은데 아마 속 열을 빼주는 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건강 상태를 위해서 아침 공복에 물 한 잔 드시는 게 되게 좋으세요. 왜냐하면 이 물이 위장으로 들어가게 되면서 위를 깨우는 역할을 하거든요. 위와 대장의 반사 운동이 일어나서 변비 해소에도 도움이 되세요. 일반적인 차 종류는 다 이뇨작용이 있어요. 그래서 한 잔 내가 커피 마셨으면 얘를 일반적으로 두 잔 정도는 수분이 빠져나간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한 잔 먹으면 두 잔의 물은 먹어야 그래도 똑같다, 쌤쌤이다 라고 할 정도인데요. 우리 정은경 같은 경우에는 물 많이 드실 거잖아요. 굉장히 더위도 많이 타시고 갈증도 많이 타시기 때문에 그래서 이분들 같은 경우에 물 자체가 부족하진 않으실 거예요. 신체 내에서. 약재 같은 경우에는 둥글레차 좋고요. 보리차나 메밀차도 좋고요. 녹차도 괜찮으니까 같이 꼭 드실 때 그냥 맹물은 조금 밍밍하고 속이 미식미식거린다 하실 때 같이 챙겨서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가장 좋은 물은 아무것도 섞이지 않은 순수한 그 자체의 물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수분의 대다수는 장에서 흡수가 되거든요. 그래서 바로 필요한 곳에 이렇게 분포가 되게 되는데 그렇게 바로 쓰이기 위해서는 아무것도 섞이지 않은 물 그 자체가 가장 좋기 때문입니다. 어떤 물을 먹어야 될 건지에서 가장 전제가 되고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깨끗한 물을 드셔야 된다는 점입니다. SK매직에서 나온 이 정수기는 직수 정수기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깨끗한 물을 드시는 것이 가장 큰 첫 번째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SK매직의 제품은 물론 건강 솔루션까지 받은 장은경님. 이제는 SK매직 스스로 직수정수기의 깨끗한 물로 물 건강도 찾고 삶의 질도 바뀌게 되었습니다.
이번 SK매직 이벤트가 단순히 제품 증정만 해주시는 줄 알았는데 건강 컨설팅까지 해주시고 저희 어머니 건강까지 챙겨주시다니 감사합니다. SK매직 사랑해요.
여러분의 생활에 매직을 위해 SK매직이 찾아갑니다.